오늘은 비가 추적추적 내립니다. 겨울인데 눈은 안 오고 생뚱맞게 비가 와서 기분이 다운이 되지만 단체 주문이 들어와서 힘내서 열심히 작업을 해봅니다. 오늘 초등학교 순살 간장치킨을 열심히 튀겨야 해요. 오늘 느낀 점은 하다 보면 치킨 실력이 계속 늘고 노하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항상 단체는 우리 와이프만 했었는데 요즘은 제가 수시로 단체 주문을 받아서 튀기게 됩니다. 문제는 떡을 튀길 때 1분 이하로 튀겨야 되는데 치킨을 던져 놓고 1분가량을 떡을 튀기는데 기다리면 시간 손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치킨을 던져 놓고 시간이 50초 정도 남았을 때 떡을 미리 던져 놓고 나중에 벨이 울리면 이제 기다리지 않고 치킨도 건지고 떡도 이제 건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위생장갑을 저렇게 접어서 고무에다가 하나하나 꼽아야 되는데 저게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저렇게 작업을 많이 하는 거를 줄여서 제 생각에는 포크를 하나씩 주는 게 낫지 않겠나 싶습니다. 바쁜데 저거 하나하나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오늘 치킨은 아이들이 맛있게 잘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이제 초등학교에 배달을 하러 갑니다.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